시간 다 같이 찬송가 292장 함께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92장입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죄인의 구주여, 그 귀한 보배 피로 날 구속하소서. 그 주의 사랑으로 흘리신 보혈이 내 소망 나의 위로 내 영광 됩니다. 주 없이 살 수 없네. 나 혼자 모서리 힘없고 부족하며 지혜도 없도다. 내 주는 나의 생명 또 나의 힘이라. 주님을 의지하여 지혜를 얻으리. 주 없이 살 수 없네. 내 주는 아신다. 내 영의 깊은 간구 마음의 소원을 주밖에 나의 마음 네 알아주리요. 내 마음 위로하사 평온케 하시네. 주 없이 살 수 없네. 세월이 흐르고 이 깊은 고도 속에 내 생명 끝나도 사나 풍랑일 때 날 지켜주시니 내 곁에 계신 주니 늘 힘이 됩니다. 아멘.
268장 찬송하시겠습니다. 찬송가 268장입니다.
죄에서 자유를 얻게 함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시험을 이기고 승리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육체의 정욕을 이기림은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정결한 마음을 얻게 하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눈보다 더 이게 맑히는 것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부정한 모든 것 맑히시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그 주의 복음을 전할 제목 보혈의 능력 주의 보혈 날마다 나에게 찬송 주니 참 놀라운 능력이로다. 주의 보혈 능력이 또다. 주의 피 믿으오. 주의 보혈 그 어린 양의 매우 귀중한 피로다.
아멘. 오늘 이 시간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 말씀은 히브리서 9장입니다. 1절에서부터 10절까지의 말씀 함께 한 절씩 교독하시겠습니다. 히브리서 9장 1절에서 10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첫 언약에도 섬기는 예법과 세상에 속한 성소가 있더라. 또 둘째 휘장 뒤에 있는 장막을 지성소라 일컫나니 그 위에 속죄소를 덮는 영광의 그룹들이 있으니 이것들에 관하여는 이제 낱낱이 말할 수 없노라. 오직 둘째 장막은 대제사장이 홀로 1년에 한 번 들어가되 자기와 백성의 허물을 위하여 드리는 피 없이는 아니하나니 이 장막은 현재까지의 비유니 이에 따라 드리는 예물과 제사는 섬기는 자를 그 양심상 온전하게 할 수 없나니 아멘. 기도하시겠습니다. 이 시간 예물 드렸습니다. 정성호 장로님, 김미자 권사님 감사예물로 이경민 집사님 1000번째로 드렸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주의 사랑 안에 거하게 하시고자 우리를 택하시고 먼저 주님 앞에 나와 찬송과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예물 드린 손길을 축복하시고 날마다 역사하신 주님의 놀라운 은혜 가운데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믿음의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왔습니다. 바라고 소망하며 부르짖을 때 주님께서 응답하여 주시고 고치시고 회복하게 하시고 온전케 하시고 깨끗게 하셔서 오늘도 주님 맡겨주신 삶과 사명과 일터의 직분들을 잘 감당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께서 말씀 가운데 역사하시고 깨달아 알게 하시고 주의 성령으로 친히 이끄시고 인도하여 주실 것을 믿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을 우리가 표현할 때, 고백할 때 영광이라고 표현을 하기도 합니다. 그렇게 표현을 한 이유 중에 하나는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요한일서 1장 18절 말씀 보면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아버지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내셨느니라. 요한일서 4장 12절에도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존귀하신 분이시고 그래서 때로는 빛과 같이도 표현이 되는데 죄인된 우리가 어두움으로 표현된다면 빛 대신 하나님 앞에 어두움으로 표현되는 우리는 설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을 이제 본 사람이 없는 거죠. 다만 하나님이 여기 계시다, 우리 앞에 계시고 내 앞에 계시다라는 것을 경험하는, 임재를 경험하는 여러 방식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하게 됩니다. 그럼 모세가 부름을 받게 될 때 호렙산에서 떨기나무에 불이 붙은 것을 보게 되는데 그것이 하나님을 보는 것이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렇게 하지 않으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수조차도 없는 거죠. 그러나 하나님은 사람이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하나님 앞에 설 수조차도 없는 자이지만 하나님 앞에 나올 수 있는 길을 만드셨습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 비로소 온전해지고 사람이 하나님 앞에 설 때 비로소 하나님이 주시는 복을 받기 때문입니다. 아담이 범죄한 이후에 하나님과 사람의 관계를 보면 이제 하나님을 피하는 관계가 돼버렸거든요. 아담도 하나님이 부르실 때 동산 나무 사이에 숨고 또 무화과 잎으로 옷을 만들어 자신을 가렸습니다. 특별히 출애굽기를 보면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정결 예식을 행하게 한 후에 3일 뒤에 이제 하나님을 만나는 시내산으로 올라오게 하셨습니다. 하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시내산 올라가기를 두려워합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설 때 죽을까 하노라 이런 고백을 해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올라가야 할 때 막상 올라가지는 않고 모세에게 우리를 대신해서 올라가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서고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듣고 우리에게 대언해 주기만 해도 우리가 하나님이 전하여 준 그 말씀대로 듣고 따라 순종하며 살겠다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래서 출애굽기 20장 19절 보면 모세에게 이르되 당신이 우리에게 말씀하소서 우리가 들으리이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지 말게 하소서 우리가 죽을까 하나이다. 물론 이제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 말씀을 따라 순종한다면 그것도 크게 상관이 없겠지만 진짜 하나님이 원하시는 것은 누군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따르는 것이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들이 각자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을 원하셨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일에 항상 걸림이 있었던 거죠. 그것이 이제 인간의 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지금껏 두 가지 방식으로 이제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도록 하셨는데 그 첫 번째가 구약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제사를 통한 속죄입니다. 그 속죄를 하는 과정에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중간에 선 사람이 있는데 바로 제사장입니다. 그리고 그 제사장들은 이제 제사를 드릴 때 이제 성소에 들어가게 되는 거죠. 오늘 말씀에서도 이야기하고 있지만 그 제사장들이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서 중보자의 역할을 하는 것처럼 성소에 들어가는데 그 성소의 구조는 크게 두 개로 되어 있습니다. 성막이 있고 성전뜰이 있는 거죠. 그래서 성전뜰은 누구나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런데 성막 안으로는 아무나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제사장만 들어갈 수가 있는 것이 이제 성막 안에 성소인데 그 성소 안에도 성소와 지성소로 구분되어 있고 성소에서는 진설병과 등잔대가 있고 지성소 안에는 이제 언약궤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언약궤 위는 이제 속죄소라고 이야기도 하고 이제 그룹들이 얼굴을 맞대고 있는 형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근데 이 지성소는 대제사장만 1년에 한 차례 들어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지성소와 성소는 휘장으로 가려져 있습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직접 만나기를 원하셨기에 그 일을 위하여 이제 오늘 히브리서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처럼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혀 죽게 하셨습니다. 예수님의 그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던 막혔던 그 죄의 담이 허물어지게 하시고 그 상징적인 사건이 예수님이 고난당하시고 죽으실 때 이제 일어나게 되는데 그것이 성소의 휘장이 찢어지는 겁니다. 그래서 마태복음 27장 50절 51절 보면 예수께서 다시 크게 소리 지르시고 영원히 떠나시니라. 이에 성소 휘장 위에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실 때 성소 휘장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지는데 두 가지 의미 있습니다. 이제는 성소의 휘장 같은 것이 필요가 없다는 거죠. 왜냐하면 하나님과 사람 사이에 가림막은 필요가 없는 겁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이 우리의 모든 죄를 대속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대속하여 죽으셨기 때문에 하나님과 사람 사이가 막힐 필요가 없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사람 사이의 관계가 예수님으로 인하여 열리게 되는 겁니다. 그것이 성소 휘장이 찢어지는 사건으로 보여지는 거죠. 그러면 에베소서 2장 13절에서 15절까지 말씀 보면 이제는 전에 멀리 있던 너희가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그리스도의 피로 가까워졌느니라. 그는 우리의 화평이신지라. 둘로 하나를 만드사 원수된 것 곧 중간에 막힌 담을 자기 육체로 하시고 법조문으로 된 계명의 율법을 폐하셨으니 이는 둘로 자기 안에서 한 사람을 지어 화평케 하시고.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은 오늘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믿음을 통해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서게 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서게 된 것은 단지 당당한 모습을 회복했다 그런 의미는 아닙니다. 하나님 앞에 담대하게 서게 됐다는 것은 하나님의 자녀로서의 삶이 회복이 되는 거죠. 관계가 회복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이 신앙생활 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될 때 변한 것이 있습니다. 물론 어떤 때는 뭐가 변했나 이렇게 생각도 하지만 본질적으로 변한 것이 있는데 그것은 신분의 변화입니다.
요한복음 1장 12절 13절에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들에게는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아니하고 오직 하나님께로부터 난 자들이니라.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때 우리의 신분 자체가 바뀌었는데 자녀가 된 거예요. 그러니까 자녀가 되었음으로 인해서 우리의 삶이 달라지는 겁니다. 그러면 신분이 달라지는 것은 허용되는 것이 달라진다 이런 의미도 있고 할 수 있는 것이 달라진다 이런 게 있습니다. 그런데 신분이 달라질 때 실제적으로 우리가 신앙생활 안에서 누리는 은혜가 있는데 그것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은 하나님과 가장 가까운 사이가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가깝다 이 얘기는 친밀하다는 거죠. 또 허물이 없다는 거예요. 막힘이 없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이제 관계의 회복의 의미입니다. 그럼 우리가 살아가면서 진짜 회복되어야 할 것 중에 하나가 이 관계의 회복입니다. 왜냐하면 모든 것이 다 잘 갖춰져 있어요. 다 갖춰져 있다 할지라도 관계가 온전하지 않으면 삶이 고통스럽습니다. 너무 힘들고 어려운 거죠. 예를 들자면 가정으로 예를 들자면 다 똑같습니다. 여러분이 교회에 적용해도 되고 신앙생활에 하나님과의 관계에서도 마찬가지인데, 그런 돈이 많아도 가정 안에서 부부 관계가 안 좋으면 혹은 부모와 자녀의 관계가 안 좋으면 어떨까요? 행복할까요? 괴로울까요? 집에 가는 게 싫을 겁니다. 관계가 안 좋으면 그렇게 되는 거죠. 그럼 관계가 안 좋으면 건강해도 너무 힘든 거예요. 관계가 안 좋으면 우리가 세상에서 높은 지위와 관직에 있다 할지라도 그것이 가정 안에서 기쁨이 되지 않습니다. 그럼 그것을 이제 우리가 신앙생활로 확장을 해놓으면 하나님과의 우리의 관계가 안 좋으면 세상에 다른 것이 다 좋아도 그것이 너무 힘들고 어려운 삶이 되는 거죠. 그래서 관계가 좋을 때 인간은 가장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가정에서의 관계가 온전히 회복이 될 때, 그리고 신앙생활하는 가운데 믿음의 공동체 안에서 관계가 회복이 될 때, 그리고 가장 큰 본질적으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될 때 인간은 참된 행복을 누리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회복이 예수님의 십자가로 다 이루신 거예요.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에 막힌 담을 허셨고 화평을 이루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과 관계가 회복되었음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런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사람이 해야 할 것이 있어요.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이 되면 나를 중심으로 한 내 주변의 사람들, 그것을 이제 이웃이라고 말할 수도 있죠. 이웃, 가족도 되고 신앙 공동체 안에 뭐 옆집 사람과의 관계일 수도 있는데, 하나님과의 관계가 회복된 사람이 해야 할 것은 그 내 이웃과의 관계도 회복해야 하는 겁니다. 그 관계에서 막힌 것들을 무너뜨리고 막힌 담을 헐어야 하는 거죠. 근데 여러분, 하나님과의 관계는 예수님이 회복시켜 주셨잖아요. 십자가라는 사건을 통해서 회복시켜 주셨는데, 주변의 이웃과의 관계 회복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그것은 십자가하고 똑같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십자가는 상징적으로 두 가지 단어를 담고 있습니다. 하나는 사랑입니다. 십자가 자체가 사랑이잖아요. 그리고 또 하나는 그 사랑의 거의 동의어라고도 볼 수 있는 용서입니다. 그래서 십자가 안에 사랑과 용서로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막힌 담을 허시고 관계가 회복되게 하신 것처럼 우리가 내 주변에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의 회복을 위해서 해야 할 것은 다른 게 아닙니다. 십자가와 똑같습니다. 사랑과 용서입니다. 사랑하고 용서할 때 비로소 막힌 것들이 이제 풀어지기 시작하는 거죠. 여러분, 하나님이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킬 때 우리를 사랑하심으로 우리를 용서하심으로 그 일들이 이루어지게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이웃과의 관계 안에서 회복이 필요하다면 똑같습니다. 사랑하고 용서할 때 그 안에 막힌 것들이 이제 비로소 무너지고 허물어지고 그래서 화평을 이루게 되는 겁니다. 그럼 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이 우리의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삶에 있는 모든 관계들이 회복되어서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주시고자 하시는 은혜와 복을 누릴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의 삶에 막힌 것들이 무너질 때, 막힌 것이 없을 때 그 하나님이 주신 은혜가 오는 것이고 복이 흘러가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과의 관계가 결국은 통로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은혜의 통로고 하나님 주신 복을 받는 통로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가운데 막힌 것들이 다 무너지고 허물어져서 하나님이 주시는 온전한 은혜와 복을 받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을 바라고 소망하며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와 복을 주시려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그 십자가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에 막힌 것을 허시고 하나님과 우리가 화평케 하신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우리 인생 가운데 막힌 것들이 그 십자가의 사건으로 무너진 것처럼 무너지게 하시고, 그래서 온전히 회복되는, 그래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주시고자 하신 은혜와 복을 받고 쓰임받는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이 새벽에도 간절히 사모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이 새벽에 부르짖을 때 역사하여 주옵소서. 부르짖을 때 주님 고치시고 회복하게 하시고 온전하게 하여 주옵소서. 부르짖을 때 하늘문을 열어주시고 응답하시사 가장 좋은 것으로 풍성하게 채워 주옵소서. 오늘도 주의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우리를 새롭게 하시고 우리를 일으켜 주시고 우리 가운데 행하여 이루어 주실 것을 믿사오며 사랑이 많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간절히 축복하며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주여, 주여, 주여. 지금도 살아계시고 역사하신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이 아침에도 주님을 바라고 소망하며 믿음으로 나아갑니다. 주여, 이 시간 역사하여 주옵소서. 십자가로 하나님과 우리의 사이에 막힌 담이 허물어진 것처럼 오늘 이 시간 우리의 인생 가운데는 막힌 담들이 오늘 이 시간 다 허물어지게 하셔서 하나님이 주신 은혜와 복이 온전히 아버지 선포되고 증거되는 믿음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 새벽에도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주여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붙잡아 주시옵소서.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견고한 믿음으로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놀라운 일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할 때, 주님 앞으로 나아갈 때 역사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주여 이 새벽에 응답하여 주시옵소서. 이 새벽에 우리를 거룩하게 하여 주옵소서. 아버지 충만하게 하여 주옵소서. 살아 역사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의 영광이 선포되게 하여 주실 것을 믿습니다. 오직 주님 앞으로 나아갑니다. 아버지 십자가 앞에 섭니다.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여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을 감사합니다.